동네 책방 좀 살려둡시다. 경향신문 칼럼 2020년 9월 30일자 김혜원 동화작가. 책 읽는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 시대에 몇 년 전부터 신기하게도 지방 곳곳에 작은 책방들이 생겨났다. 오래된 골목길 모퉁이에, 낡은 기와지붕이 잇닿아 있는 동네 한구석에, 한적한 시골길 끝에 예전이면 구멍가게나 있을 법한 자리에 생뚱맞게 자리 잡은 책방은 대개 소박하고 간소했다. 오래전 동네에 하나쯤 있던 서점과는 달랐다. 사방 벽에 참고서가 빽빽하게 꽂혀 있지 않았고 베스트셀러만 모아놓은 큼지막한 가판대도 없었다. 작은 책방에 헐렁하게 꽂혀 있는 책은 주인장이 고심해서 고른 것들이어서 책방마다 자기 빛깔이 있었다. 어느 책방에는 1인 출판사가 낸 책이 많았고 어느 책방에는 그 지역에서 출판한 책이 한가운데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 작은 책방에서 나는 온라인 서점에서는 본 적도 없는 인디 가수의 에세이집을 샀고 서울 대형 서점에서는 판매하지 않는다는 지역 고등학생들의 단편집을 사기도 했다. 동네 책방들은 책만 파는 게 아니었다. 한여름밤에 음악회를 여는 책방도 있었고 방학 내내 어린이 책 작가와 어린이가 머리를 맞대고 얘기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곳도 있었다. 남쪽 도시의 동네 책방에서는 고등학생들의 인문학 독서 모임이 꾸준히 열리는데 그 학생들이 동네 노인들의 생애를 듣고 정리해 책을 만든다고 했다.